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전한 투자가 최고다를 외치는 투자의신 대표 허준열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과 분석해볼 현장은 다산지금지구 태영데시앙 스튜디오예요. 다산태영데시앙 스튜디오는 경기도 다산 신도시 지금지구 일반상업 삼 다시 일 블록에 위치하고 있는 대지면적 삼천육백육십팔 평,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십 층 규모예요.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일 층까지는 주차장이고 지상 일, 이 층은 상가, 어, 지상 삼 층에서 지상 십 층까지는 오피스텔로 구성됩니다. 어, 오피스텔 세대수는 총 오백이십구 실로 전용면적이 육 점 일팔 평에서 십육 점 사사 평으로 주로 중소형 평형대예요. 데시앙 스튜디오 오피스텔은 소비자의 선호도를 반영한 평면 설계로, 어, 단층형 호실과 일부 복층형 호실로 이루어진 원룸 투룸이에요. 데시앙 상가는 행정법조단지 주변 수요에 비해 부족한 상가 공급을 뉴욕 스타일 컨셉과 적절한 분양 가격으로 조기 완판이 목표라고 합니다. 그런데 조기 완판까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근거 없는 목표는 아닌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 분위기로 주춤했던 부동산 분양시장이 그동안 움츠리고 있었던 돈들이 일시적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상가 쪽으로 유입이 크게 늘고 있어요.
신규 분양 할인은 투자의신 앱에서만 가능합니다.
청량리 힐스테이트에서 몇 분 만에 상가 완판을 시작으로 해서 자금들이 상가 분양으로 몰리고 있는 추세예요. 경기도 김포에 있는 상가는 아파트처럼 청약으로 계약을 했대요. 미친 거 아니에요? 작년만 하더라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이건 사람들이 은행에 넣어봤자 은행 이자가 연 영 퍼센트대인데 누가 은행에 넣겠다는 심리예요. 퇴직자 같은 경우는 수입이 끊겨 노후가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죠. 때문에 월세가 생기는 부동산으로 퇴직자가 몰려 상가 분양을 받는 거예요. 그러다가 잘못 분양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퇴직금이 한 방에 훅 날아가는 거예요. 정부는 갈 곳 없는 자금들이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야 돼요. 직장인들이 퇴직 후에도 안정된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대체 시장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만들지 않으면 갈 곳 없는 돈들이 계속 주식하고 부동산에만 죽어라 모이겠죠. 월세 받으려고 그리고 일확천금 노린다고 투자했다가 거지되는 얘기는 끊이지 않을 겁니다. 다시 본론으로 와서 행정법조타운 주변 배후 수요는 상주하는 인원이 약 일만 명, 행정법조타운을 이용하는 인원은 약 이만여 명, 그리고 주거 인원 수요까지 합친다면 약 오만에서 육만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다산 신도시는 이천십칠 년 이후부터 입주가 시작되면서 빠른 인구 증가가 이루어진 곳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사업지가 있는 다산 지금지구는 남양주를 대표하는 법조 행정타운 조성으로 남양주시 법원, 남양주교육청, 남양주경찰서, 남양주시청 제이 청사 등 열두 개에 달하는 행정기관이 밀집된 곳으로 계획인구는 증가될 전망이에요. 다산 태영 데시앙 스튜디오가 있는 다산 신도시는 현재 생활 인프라 부분에서는 부족하지만 훗날 기반시설들이 정비된다면 업무주거 소비가 한 번에 가능한 자립형 신도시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교통개발 호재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비 노선이 예비 타당성 통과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착공 예정으로 송도, 여의도, 마석 노선 추진에 따라 서울 진입시간이 삼십 분대로 가능해질 것 같네요. 생활 인프라는 이천이십일 년에 개점을 앞두고 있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은 김포와 송도에 있는 규모보다 일 점 육 배 정도 더 크게 들어서니까 개점하게 되면 경기 동부권에서 시너지 효과를 조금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사업지 인근에는 대규모 시민문화공원이 이천이십사 년에 완공 예정으로 조성될 예정이라는 점도 참고하시고요. 어, 이제 분양가격을 말씀드릴게요. 어, 태영 데시앙 스튜디오는 오피스텔 단층 원룸의 분양가격이 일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하고 복층은 이보다 이천만 원이 비싼 일억 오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 같아요. 그리고 뉴욕 스타일의 컨셉이라는 상가 분양가격은 일 층이 평당 삼천오백만 원 전후 가격대고 이 층이 평당 천칠백에서 천팔백만 원대로 전망되네요. 여러분, 뉴욕 스타일 상가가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분석가인 저도 뉴욕을 안 가봐서인지 모르겠지만 뉴욕 스타일 상가가 뭐 어떤 스타일인지 저도 잘 몰라요. 유럽 스타일 상가는 제가 많이 들어봤는데 뉴욕 스타일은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뉴욕 스타일 제과점 빵집은 제가 많이 들어봤거든요. 아프리카 스타일에도 좋으니까 임대나 잘 맞추라고 하세요. 아무튼 새롭고 겁나 좋은 건 지들이 다 갖다 붙여요. 여러분, 분양을 받아야 할지 말지는 뉴욕 스타일인 여러분이 판단하시고, 혹여나 분양을 받아야겠다고 결정하시는 분은 투자의신 어플을 통하면 할인해서 분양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여러분, 분양 광고나 인터넷 블로그를 맹신하지 마시고요. 이것저것도 아니면 은행에 그냥 넣어두세요.
다산 태영데시앙 스튜디오 오피스텔 상가는 행정법조타운 가까워 주변 배후 수요 부분에서는 장점으로 보여지고 무난한 상가 분양 가격 또한 크게 비싸지 않고요. 그러나 지하철역하고 오백 미터 떨어져 있는 것이 아쉽고요. 뉴욕 스타일 컨셉의 상가라 할지라도 분명 좋은 위치와 떨어지는 위치도 존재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훗날 상가 가치는 분양을 받는 순간 엄청나게 격차가 벌어지니까요. 그래서 저는 태영데시앙스튜디오 평점을 이렇게 주었습니다. 여러분, 태영데시앙 스튜디오가 아니더라도 분양을 받기 전에 안전한 투자인지 미리 확인하고 싶다면 분양분석 진단을 받아보세요. 본인 신기만 믿었다간 쪽박찰 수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변호사를 현명하게 선택하지 못해서 또는 법에 대해 잘 몰라 눈 뜨고 당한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경우입니다. 프리미엄을 못 받냐고요? 쪽박 차실 분은 그렇게 분양 받으세요.